그 릴 영상을 보면 최고 잘한 것만 모아놓은 거잖아요. 그리고 루미온에 있는 예제 파일은 다 멋있고 잘 돼 보여요. 다 잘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 막상 하면 <laughs> 그렇게 잘 안 되죠. 이거는 이제 제가 작업을 하던 건데요. 조금 재질을 여기 이 상태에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왜 이렇게 쉰 목소리가 난지 모르겠네요. 저녁이라서. 자, 낮에 리뷰를 하다가 미처 못해가지고 집에 퇴근하고 와서 하고 있습니다. Displacements 기능이 들어가 있는 재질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실감이 나죠. D. 여기까지 조금 더 풍화를 조금 주면서 이게 좀 더 높게 해볼게요. 이건 높아지는 것 같은데? 그리고 반전도 한번 시켜보고, 일단 이렇게 해서 재질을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다 하게 되면 렌더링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렌더링 시간이 물은 조금 더 늘어난 게 없네요. 물이 조금 더 추가되면 좋을 텐데. 그래서 재질들을 조금 변경을 해서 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여기 판넬은요. 판넬은 어차피 반질반질한 재질이니까 plaster 재질에도 displacement 들어가 있고요. D라고 적힌 것들은 들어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질에서 좋은 게 그 메탈 재질 중에서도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추가가 되긴 했는데요. 전 다른 거보다 이렇게 뚫려 있는 거, 기존에 이거 opacity map이 안 돼가지고 조금 불편했는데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보강이 돼서 좋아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했던 나무, 저는 이렇게 레이어를 따로 이렇게 나눠놨는데 세밀한 자연에서 배치하기에서 나무를 몇 개 넣어볼게요. <laughs> 이건 잘 안 쓰는데 사실은 한국 실정에 맞는 나무가 기존에 있는 나무도 충분히 좋아가지고요. 저는 9 쓸 때 그 나무 라이브러리를 따로 더 추가해서 쓰긴 했는데 그거는 제가 튜토리얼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늘 한다 한다 하면서 만들어는 뒀는데 유튜브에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리얼, 오, 이건 좋네요. 이런 거 몇 개만 두면 될 것 같은데 나무 때문에 건물이 다 가려지고 건물이 눈이 가지 않는다 하면은 별로 좋은 거 아닌 것 같아요. 몇 개만 이렇게 놓고, 자, 이미지 모드에 제가 설정을 한 대로 가서 미리 보기를 한번 해서 볼게요. 자, 이렇게 나오죠. 비 오는 거고요. 이거는 비는 오는데 입자수, 입자 크기 이렇게 해버리면 땅만 젖은 상태에서, 자, 이런 것도 느낌이 괜찮죠. 자, 프리뷰 한번 보고, 조명, 실내 조명이나 이런 부분들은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조명이 그냥 다 있는 것들이죠. 네, 지금 여기 실내에도 조명이 들어있긴 있습니다. 자, 지금 동영상 모드는 안 잡은 상태고요. 동영상에서, 아까 이미지 영상 모드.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습니다. 네, 제가 뭐 지금 이 영상을요, 10에서 새로 다 바꾼 게 아니라 다 9에서 작업을 했었거든요. 9에서 했었던 작업이고, 9에서 했던 작업에서 뭐 10으로 해서 가져왔다고 해서 엄청나게 뭐가 달라지고 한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9를 쓰시는 분들이 좀 내가 10을 안 써서 뒤떨어진 건 아닌가, 아, 이거 써야 되나 엄청 걱정을 하시는데, 이렇게 텍스처 질감이 살아서 물론 좋긴 해요. 좋긴 한데 10에서와 9에서와, 그러니까 9에서 10에서 비교를 하면 더 좋겠지만 일단은 기본에 충실하다 보면 버전이 크게 중요하지 않다. 그러나 좀 더 좋으면 좋은데 10을 쓸 경우에는 컴퓨터 사양이 좀 더 좋아져야 된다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사용을 해보면서 제가 이제 그 tutorial을 기초과정부터 조금 준비를 할 건데요. 물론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일에 치이다 보니까 정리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 tutorial은 그냥 9로 할 거예요. 9로 하고 이 기능을 그냥 렌더링만 10으로 해서 보여드릴 건데 일단 14일 동안 쓸 수 있는데 최대한 많이 써보고 계속해서 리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재질은 진짜 좋아진 것 같긴 하네요. 똑같은 그림인데도 재질이 더 좋으면 더 사실감 있어 보이는 건 당연한 이치고, 나무 때문에 건물이 가려지니까 이런 나무는 없는 게 낫습니다. 하여튼 간에 제일 좋은 거 그 displacement, bump map 재질의 디테일이 더 살아서 좋고, 그 다음에 대량 배치 말고 painter 배치 있어서 생겨서 좋고, 또 나무는 좀 더 사실적인 나무가 들어와서 좋긴 한데 그렇게까지 불편한 건 모르겠고, OpenStreetMap을 한번 해볼게요. 지형으로 가서 OpenStreetMap 열기. 일단 이렇게 빨갛게 돼요. 베타 버전이라고 해서 그런가 어쩐가. 일단 여기를 클릭을 해서 다운로드 시작. 아까 그 회사에서 했을 때도 이렇게 됐었어요. 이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전에 9에서는 잘 됐었는데 OpenStreetMap 자체가 유료화가 되면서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헤드 뻗었습니다. 그냥 이참에 정리할게요. <laughs> 체크리스트 한번 정리해볼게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소식이 없나? 네, 뭐 되긴 했는데요. 되긴 했어요. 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건 제가 써봐야 할 듯. 무용지물이에요. 보셨죠? OpenStreetMap. 저 컴퓨터 뭐 사양이 괜찮은 편인데도 중간에 뻗은 것 같은 느낌? 지형 잔디는 다 그대로고 다 똑같아요. 똑같고요. 리얼 스카이의 구름이 적용된다는 게 조금 다르네요. 뭐 크게 뭐 있어도 좋고 뭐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고. 네, 이상입니다. 한번 다시 정리합니다. 자, 고품질 미리 보기 아주 좋습니다. 디테일한 나무와 관목도 뭐 좋지만 굳이 뭐 없어도 괜찮고요. Displacement map, 이거는 뭐 재질 표현이 사실적으로 되니까 뭐 나쁘지 않잖아요. 이것도 좋고, 리얼 스카이 밤하늘, 이건 사실은 잘 모르겠고요. 오로라 효과도 모르겠어요. 포토 매칭 사진 매칭 기능, 이거는 더 써봐야 할 것 같아서 현재는 잘 모르겠어요. OpenStreetMap 강화됐다는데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 아티스트 스타일 좋긴 한데 쓸지 안 쓸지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 새로운 오브젝트 라이브러리 추가된 거, 중간 하나 만들걸. 보통 일단 몰라요. 모르겠어요. 새로운 재질 추가, 아까 이게 아마 10번하고 3번이 연관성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페인트 매치 기능 이거 좋아요. 즐겨찾기 이것도 편할 것 같아요. 가로 쿼터는 아직 모르겠고요. 영상 클립을 위한 in out 제어 기능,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 네, 개선된 객체 라이브러리 개선, 이것도 새로운 Object 9번하고 15번이 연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확실하게는 잘 모르겠고요. DWG 가조 개선, 이것도 어디가 개선이 됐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 나머지 좋은 거는 확실히 좋은데 모르는 거는 제가 좀 더 써봐야 알 것 같아서 모름이라고 한 거지 안 좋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구매를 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10 버전은 9버전보다 조금 더 고급 사양을 요한다는 걸 좀 참고로 해두시고, 사양이 조금 더 좋아야 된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시험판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좀 더 써보고요. 이제 1일 썼으니까 13일 남았잖아요. 13일 동안 부지런히 써보고, 야, 이거는 진짜 못 버리겠다. 근데 사실요, 1번하고 1번하고 페인트 배치 기능 요거는 못 버리겠네요. 요거 때문에 구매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따지면 뭐 8에서 9에서 제가 업데이트를 했을 때도 Real Sky 그거 하나 보고 진짜 구매를 했거든요. 일단은 뭐 사실적인 장면이 나오기 위해서 재질이나 이런 나무나 이런 게 중요할 수밖에 없으니까 일단은 이거랑 3번, 1번, 3번, 11번 좀 영상적으로 아시는 분들은 좀 14번 정도 때문에 구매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참고하십시오. 긴 시간 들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